아, 뭐냐. 조로구나. 조로는 항상 조로 모자를 쓰더라고요. 왜 쓰는 거지? 아, 전공이 매력적이라 그런가? 저거 맞고 폭탄이 되더라고요. 아, 백동소머리는 무조건 스파르타에 채워야겠죠? 위험해! 꼬랑지 같아도 쓸만한 것 같긴 한데, 아, 약간 꼬랑지 쓰고 delay가 이씨 좀 날라가서 안 걸린 경우가 좀 많이 있더라고요. 조로, 조로 모자 잡기 힘들고. 아, 뭐야, 판정 뭐야 저거. 차, 저 조로 발차기도 판정이 확실히 좋네요. 가토 뒷국도 판정이 거의 사기급인데 그걸 이, 조로 발차기가 이기네. 저 투가 아닌가? 저 비누방울일 때 여길 쓸 수 있나? 어, 비누방울일 때 여기를 써본 적이 없어서. 그러고 보니까 상대가 그냥 투구를 쓰는 거니까 나도 여기를 써서 빠져나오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하네. 굳이 아낄 이유가 없구나. 오오오오. 안 써졌던 것 같은데 비누방울 걸렸을 때. 써지나? 써지겠지? 아, 상대방도 똑같이 릴을 신고 있죠. 아, 크마가 튕겨내기 발동이 좀 판정이 넉넉한 것 같아요. 크마한테 튕겨내기를 맨날 당해. 아, 조로모자 왼쪽인 줄 알았네. 조로는 점프를 많이 뛰기 때문에 그냥 평타 휘두르, 휘두르다 보면은 복서의 연타에 걸리게 돼 있죠. 아, 쿨린창 좋아. 점프 뛰어라! <laughs> 또 뛰어라! 아, 이번에 안, 안 떴네. 조로가 이제 점공 캐릭이다 보니까 중간에 점프를 엄청 많이 뛰려고 그러죠. 어, 뭐야 이거. 아니, 그래픽상으로는 드랍 뜨는 줄 알고서 안 때렸는데 드랍 존으로 떨어지는 모양이 나오다 갑자기 왜 위로 다시 올라와. 아, 저 그래픽 버그 좀. 아, 기면 길고요. 저 메가스트인가? 어, 쓰는 줄.
저런 거 드럼은 못생긴 걸로 경기가 판가름이 나는 건데, 아, 저런 버그 좀 좀 고쳐줬으면 좋겠어요. 아, 이번엔 조로모자 왼쪽 예상했죠. 예상을 못하면은 아무리 진무리가 음, 진격이 빨라도 음, 산타를 못 잡는 경우가 많아요. 조로모자도 원체 많이 굴러가기 때문에. 조, 아, 저렇게 발차기하고 이 단 점프하면 저 멀리 가버리네. 아예 뭐 잡을 방법이 없네. 저렇게까지 빠져버리면. 아, 역시 저 썩어 빠진 복서 짧은 리치로는 닿질 않죠. 아, 호랑이 안 닿네. 호랑이 땅클도 거리를 잘 재야 돼. 응? 오오오오. 아, 지뢰 심으려고 할 때 머리로 잽싸게 접근했죠. <laughs> 아, 안 돼. 아, 반격. 조로 반격이 안 좋아. 저렇게 삼 타, 삼 연타 하는데 방향이 또 안 맞으면, 아우, 드랍 당한 줄 알았네. 나머지 타, 나머지 반격 타수가 맞질 않아서, 아, 이거 방편은 예상하지 못했네. 점프를 이렇게 많이 뛰려고 그래, 조로는. 하긴 반격도 썩었고 튕겨내기도 없다 보니까 저것만 좋은 것 같아, 조로는. 찌르기가 경직이라 가지고 그 다음에 음, 목구를 병으로 줄 수 있다는 거. 아, 이게 맞아? 뒤에서도 맞네? 이거 붙는 건가? 꾸앵, 살려줘. 그 다음에 경직이지. 아, 상대 실수했고요. 아, 씨, 짧아. 복서의 짧은 일 타로는 음, 기면 써지네. 수업하자. 아, 상대 예방. 저거 파이어메이지 갑옷 스킬이죠? 아, ladder에서 저걸 쓰는 사람 또 처음 보네요. 감동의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오, 이겼다. 하이. 반갑습니다. 산타복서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산타복서 유튜브 라디오 시간이 왔군요. 대체로 그렇듯이 오늘도 유튜브에 달린 댓글을 짧게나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승준님께서
아, 목소리 매력 있어.
댓글 주셨는데, 아, 어, 저는 여태까지 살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목소리가 좋다, 목소리가 뭐 괜찮다 이런 말조차 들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음, 제 스스로도 그냥 목소리가 비호감은 아닌 정도다, 이 정도로만 여기고 살아왔고요. 어, 아프리카 방송을 해서, 예, 이때서부터 유독 제 목소리가 괜찮다라고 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어, 제 목소리 그냥, 음, 냉정하게 따져봤을 때 그냥 평-, 굉장히 평범한 정도인 것 같고요. 다만 마이크를 통해서 들리는 목소리가 조금, 음, 보정이 돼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이크, 좋은 마이크를 쓰면은 목소리도 좋게 들리는 그런 효과가 있지 않나. 네, 그런 거를 아프리카를 통해서 깨달았습니다. 다음으로 박세영님께서
산타복서님, 스트라이더 있어요?
댓글 주셨는데, 음, 스트라이더는 구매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은 못생겨서요. 스트라이더 일러스트를 보면은 뭔가 좀 깡통 로봇 같지 않나요? 제가 로사에서 신용병을 구매하고 안 하고는, 안 하고의 기준은, 어, 잘생겼냐 못생겼느냐 이거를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어, 스트라이더는 못생겼기 때문에 앞으로 재판매를 하더라도 아마 구매를 하지 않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 김재현님께서
전 승부욕이 강한 터라 지고 나서 상대가 도발적으로 말하면 겜 터지는지라 차단하고 ladder해요.
댓글 주셨는데, 아, 승부욕이 강한가요? 저도 굉장히 승부욕이 강한 편이에요. 게임에서 뿐만 아니라, 어, 로사를 하기 전에는 이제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그 게임에서도 굉장히 몰입해서 했고요. 승부욕 있게 매 경기를 했었고, 스포츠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도 제일 좋아하는 거는 축구, 그 다음에 탁구 이 정도거든요. 네, 모든 스포츠를 함에 있어서 굉장히 승부욕을 발동해서 하는 편, 스타일인데, 아, 로사에서도 저도 처음에는 지고 나서 뭐 상대가 도발하고 막 시비 걸고 이러면은 굉장히 분하고 분통 터지고 그랬었는데, 자꾸 지다 보니까 문득 어느 날은 아, 뭐 상대방이, 어, 도발하는 게 한두 명도 아니고 일일이 이런 거에 내가 화를 내야 하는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상대가 도발을 하든 말든 그런 거 일일이 신경 쓸 바에는, 아, 도발한 상대방을 다음에 만났을 때는 어떻게 하면 내가 이길 수 있을까, 이걸 곰곰이 생각해보는 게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어느 순간이든 냉정하게 생각하고 받아들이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실에서 상대방이 대놓고 도발하면은, 음, 좀 빡칠 것 같긴 한데, 뭐 게임에서는 차단이라는 굉장히 좋은, 좋고 편리한 기능이 있잖아요. 슬래시 차단 띄고 닉네임 딱 쳐가지고 상대 뭐 헛소리 좀 하는 것 같다 하면은 바로 차단하면은 굉장히 조용해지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마음이 평온해질 수 있겠죠.
다음으로 템코님께서
수학여행 가서 산타 복서님 영상을 못 봐요. 유유.
댓글 주셨는데, 아, 요즘도 수학여행 한 이박 삼 일로 가나요? 아니면 하루 당일치기로 갔다 오나? 아, 제 당시에 수학여행은 보통 한 이박 삼 일로 몇 번 갔던 것 같은데, 음, 좀 아쉬운 거는 스케줄이 그냥 빡빡하게 있어가지고 중간에 대기 시간 없이 그냥 스케줄대로 움직이면은 좀 나름 재밌었을 것 같은데, 제 기억으로는 대기 시간이 너무 많았어요. 무슨, 어, 숙소 잡고 방 안에 반 애들 그냥 우글우글 다 몰아놓고 그냥 별로 친하지도 않은 애들이랑도 같이 오랫동안 있어야 되고, 아, 대기 시간이 너무 길어가지고 그게 좀 지루했던 기억이 나요, 저는. 다만 뭐 거의 마지막 날에 캠프파이어인가? 그런 거 할 때만 좀, 음, 아늑한 분위기에 빠져드는 것 같아서 그것만 좀 좋았던 기억이 나네요. 물론 친한 친구랑, 어, 같이 이렇게 노닥거리고 노는 거는 재밌었는데, 좌우간 수학여행도 참, 음, 어떻게 생각하고 갔다 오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다음으로 김도균님께서 알람의 무스
썼을 때 한 번에 템까지 다 벗기고 죽이면 기분 좋은 듯.
댓글 주셨는데, 제가 아메무스 블리자드를 굉장히 선호하죠. 그 이유는 한 가지예요. 어, 쿨 타임이 굉장히 짧기 때문입니다. 저는 로사 있어서 쿨 타임도 굉장히 중요시 생각해요. 짧은 걸 굉장히 중요시 하는데, 어, 딱 써야 될 타이밍에 스킬이 없으면 사실, 예, 상대방 스킬 맞고 죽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스킬이 차 있느냐 이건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다들 육성을 무지막지하게 하는 것이고, 음, 근데 무스, 아람의 무스보다 좋은 무스는 사실 굉장히 많죠. 데미지 면에 있어서 좋은 게, 뭐 대표적으로 뱀파 무스, 이것도 완전 핵딜이고, 뭐 사신무행님의 무스, 스트 무스, 그리고 요즘 핫한 파괴승 무스가 있죠. 어, 완전, 그러니까 블리자드보다 거의 기본적으로 두 배 이상 데미지가 센 것 같아요. 그리고 대표적인 게 또 대표, 어, 제우스 번개, 그것도 굉장히 핵딜이고, 하지만 쿨 타임은 그중에서 블리자드가 굉장히 제일 짧죠. 그래서 제가 블리자드를 그냥 굳이 쓰는 것인데, 음, 블리자드 써서 확률이기 때문에 얼음이 잘 터지면은 확실히 데미지가 꽤 쏠쏠해요. 그래서 상대방이 개피일 때 마지막에 블리자드 딱 써주면 내가 제일 깔끔한 건데, 어, 템까지 다 벗겨주고 죽으면은 뭔가 굉장히 그 라운드가 깔끔하게 끝난 기분이 들죠. 다음으로 서승환님께서
복서님 지시니까 아쉬움이 가득.
댓글 주셨는데, 아, 네, 저도 많이 집니다. 특히 요즘은, 어, 플레이 스타일을 많이 바꿔가지고 굉장히 헷갈리더라고요. 근데 저는 뭔가를 바꾸면 항상, 아, 너무 헷갈려가지고 그걸 변화에 성공하기까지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뭐, 아, 뭐 여러 차례 반복하다 보면 언젠가는 되겠죠.
그리고 뭐 승부에서 있어서는 언제든지 질 수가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뭐 매번 다 이긴다는 것 자체가 그게 어떻게 승부겠어요. 매번 다 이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그만큼 밸런스가 안 맞다는 증거겠죠. 그리고 뭐 지는 거에 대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진 거에 대해서 냉정하게 내가 왜 졌는가 이거를 분석하는 게 더 발전적인 것 같아요. 다음으로 최원성님께서
산타 목사님, 이거 진짜 궁금한 건데 직업이 무엇이세요?
댓글 주셨는데, 아, 제 직업은 백수입니다. 네, 오늘은 유튜브에 달린 댓글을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고요. 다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이만.
바이.